안녕하십니까. 늦은 비 성령을 간구하는 하늘숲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표상인 여호수아입니다. 구약 성경은 다 그림자 혹은 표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나타난 유력한 인물들은 다 누구를 가리키고 있었을까요? 그 인물들이 그냥 역사적 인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바로 신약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의 그림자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물론이고 모세, 또 그 이전의 사람 요셉과 아브라함과 노아와 이삭과 아담에 이르기까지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모세라는 사람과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이 다 예수님을 예표했다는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 그 이름이 건져냄 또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여호수아 역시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의 구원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인물 다 예수님은 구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고 그 이름의 뜻이 동일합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도 구원을 의미하죠. 예수라는 그 이름의 발음이 또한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예슈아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 이름의 어원을 따라가 보면 결국에는 여호수아에서 왔습니다. 여호수아 혹은 조슈아, 그것이 신약에서 예슈아로 되어 있습니다. 예슈아가 나중에는 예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라는 이름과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그 의미도 동일하지만 그 발음과 그 단어 자체의 유사성이 매우 동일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참된 여호수아는 누구세요? 예수님이십니다. 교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출애굽의 과정을 재현하는 새 모세였지만 궁극적으로 그 성취는 오직 메시아에 의해서 가능하다. 두 지도자의 삶은 오실 메시아의 예표가 된다.
모세와 여호수아 둘 다 누구를 예표하고 있다고요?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이죠. 모세는 애굽에서부터 가나안 직전까지 백성들을 이끌었던 지도자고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고 나서 그 리더십을 이어받아 이제 가나안 입성부터 가나안 정복까지의 최종 마무리를 담당했던 지도자였습니다. 즉 모세가 시작했고 여호수아가 마무리하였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부터 광야까지, 그리고 여호수아는 광야에서부터 가나안까지의 여정을 책임졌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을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 기억절 가운데서 고린도전서 10장의 말씀을 인용하죠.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본보기가 되었다. 본보기는 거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거울이 되었다. 무엇이요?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근데 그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무엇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이었다는 겁니다. 즉 출애굽의 사건이 거울이 되었다. 누구에게요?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그렇다면 애굽에서부터 가나안으로 가는 이 여정은 당연히 오늘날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영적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세상에서부터 건져냄을 받고 우리가 세상에서 하늘나라까지 입성하는 과정이 바로 이 구원의 과정이 바로 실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의 여정은 자세히 보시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세의 역할을 보게 되고 또한 여호수아의 역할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유월절이 있었고요. 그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져냄을 받는데 그 유월절은 결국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바로 구속이었죠. 그리고 홍해를 통과하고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 애굽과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고 끊어내는 과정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풀이하자면 칭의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애굽과의 단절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구원을 얻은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 어디에는 들어가지 않았죠? 가나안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디에서 건져냄을 받았어요? 벗어났어요? 애굽에서 벗어났습니다. 칭의의 과정이고 이미 우리에게 제공된 은혜의 왕국, 즉 칭의, 죄인이 의인이 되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칭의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칭의 다음에는 어떤 과정이 남아 있습니까? 성화라고 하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이 성화는 의인이 이제 죄인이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의인답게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의인답게 살고 또한 완전히 의인으로 변화되는 과정이 성화인데, 이 성화의 과정은 바로 여호수아서에 나타나는 모든 내용들이고 특별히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성취한 역사입니다. 정리하자면 모세는 영적으로 초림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표상했고요. 여호수아는 재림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고 또한 홍해를 통과시켜서 광야에 들어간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을 받은 우리가 이제 완전히 세상과는 단절이 되고 그 세상의 영향력 속에서 벗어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과정, 이 칭의의 과정에 바로 모세가 했던 역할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어떤 역할을 한 것이죠?
우리를 이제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건져내실 예수님, 완전히 이 죄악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우리를 건져내실 예수님, 바로 재림하실 예수님이고, 또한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며 우리의 죄를 완전히 진멸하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예수님을 바로 여호수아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십자가를 통해 구원하신 예수님, 초림하신 예수님은 모세입니다. 모세. 그리고 여호수아는 우리를 위하여 재림하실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이 두 지도자를 통해서 나타난 두 가지 구원, 칭의와 성화, 이 두 가지 구원을 우리가 온전히 배우고 또한 믿음으로 이것을 내 것으로 삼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게 될 구원도 두 가지입니다. 칭의의 과정, 성화의 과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리더십을 통해서 칭의를 경험하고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통해서 성화를 경험했듯이 오늘날 우리는 이미 십자가를 통해서 칭의를 허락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고요. 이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두 번째 나타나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참된 여호수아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또한 영접하게 됩니다. 모세가 모든 것을 이뤘고 여호수아가 모든 것을 이뤘죠. 그 두 지도자를 통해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할 때 우리 역시 우리의 구원은 칭의의 과정이든 성화의 과정이든 둘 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찬양하고 그분과 연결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여호수아가 되어주시고 모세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인이 의인이 되는 과정이 되는 그 과정도 주님께서 해주셨고, 우리가 의인답게 사는 변화되는 삶도 주님께서 해주셔야만 가능한 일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참된 여호수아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마침내 하늘 가나안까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